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 무엇인지 찾아내는 것이 어렵지 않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되심을 독점하고 계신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많기 때문에 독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이 심술을 부리느라 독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또 세상에 뭐 각종 어떤 물건을 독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독점하신다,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독점하시는 가장 분명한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결코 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시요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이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우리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은요, 파트타임이 아닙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우리 하나님이 계약직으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아서도 안 되는 것이요, 또 하나님이 필요할 때만 우리에게 오신다고 생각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구석구석에서 간혹 한 번씩 얼굴을 내밀고 뭔가를 일하는 그런 파트타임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 역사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장하시는 분이요, 우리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이 세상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창조되었던 것처럼 이 세상의 마지막 종말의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섬기는 우리에게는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이나 혹 어떤 사람을 숭배할 권리가 없습니다. 요즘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엉뚱하게도 신천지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사람들 있는데요. 잘못입니다. 연초가 되면 사주팔자 보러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에겐 그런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며 따라가는 것, 거기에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풀타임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